안녕하세요.
네.
오늘 탐푼젤 썰풀기 신청해 주셨는데 혹시 어떤 이유로 신청해 주셨어요?
탈색인데 머리가 너무 손상이 많이 돼서 안 기른다고 해야 되나?
네. 아, 그럼 이런 날리는 끝이 싫은 건 아닌데 길이가 너무 아쉬운 거죠?
아, 네, 맞아요.
탈색은 얼마나 하신 거예요?
염색할 때마다 한 번씩 막 하고 그래가지고 2년 정도.
아, 2년 정도. 와, 2년 동안 탈색머리를 하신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안 끊기고 이 정도면은 진짜 잘 기르셨는데요? 저희 오늘 이 탈색모 한번 끝에를 이쁘게 붙여볼게요.
네.
저희 이제 가발을 한번 정해볼 건데요.
네.
보색 샴푸를 어제도 하셨나요?
어제는 안 했어요.
지금 양쪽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렇게 길이를 봤을 때 여기가 18인치 짧은 쪽이, 긴 쪽이 20인치 정도 되시거든요.
네. 네.
혹시 어느 게 더 괜찮으세요?
아, 짧은 게.
18인치가 더 괜찮으세요?
네, 저는.
가슴 밑기장인 18인치로 그럼 시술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컬러를 보여드릴 건데요. 컬러는 보통 겉에 머리에서 끝에 색상이랑 가발이 잘 맞으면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가장 겉에 머리만 가져와서 머리를 대봤을 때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내 머리가 보색이 워낙 잘 돼 있는 머리라서 아마 가발도 보색을 하면 계속 먹거든요.
네.
지금 뿌리랑 컬러가 완전히 잘 맞아가지고 집에 가서 한번 샴푸하실 때 보색을 한번 해주시면 컬러가 훨씬 잘 맞을 거예요.
네.
요걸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네.
지금 머리 상태를 보면은 머리가 끝으로 갈수록 엄청 가냘프거든요. 이게 아마 지난 2년간 탈색을 하면서 주기적으로 끊기고 해서 끝으로 갈수록 많이 얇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뿌리를 어제 탈색하셔가지고 뿌리 쪽은 깔끔하고 끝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들어갈 가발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로 밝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오늘 가발에다가 보색 진행을 해서 붙일 예정이에요. 이제 이 가발들을 보색을 할 거거든요. 여기 샴푸로 해서. 오늘 하실 스타일은 슬립 컷 스타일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보고 오신 사진 있으세요?
네.
조금만 가까이 가주셨어요. 저런 스타일 원하신다고 하셔서 일단 붙임머리를 가볍게 붙여보고 그 스타일이 마음에 들면 굳이 디자인 커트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방금 보여주신 사진들이 그래도 좀 층감이 어느 정도 좀 있는 스타일이어서 끝나고 디자인 커트가 아마 좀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머리는 자주 묶으시는 편이세요?
네, 좀 묶는 것 같아요.
어떻게 묶어요?
아래로 자주 묶긴 하는데 위로도 한 번씩.
네. 위로도 가끔 포니테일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머리를 묶을 때 티가 나지 않게 해드릴게요.
네.
앞으로 머리를 붙이고 염색 계획은 따로 없으신 거예요?
네, 일단은 계속 백금발로.
예전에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탈색머리는 가발도 탈색이 돼서 나오는 것들이어가지고 관리가 조금 필요하거든요.
네. 아, 네.
내 머리도 탈색 계속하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건조하고 푸석푸석하고 빗질 좀만 안 해줘도 엉키고 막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트리트먼트랑 에센스는 그냥 기본이고 달고 사는 거죠. 근데 얘네도 비슷해요. 아무리 최상급 모질이어도 탈색이 돼서 나온 애들이랑 안 돼서 나온 애들이랑은 결국 모질 차이가 조금 생기기 때문에 얘네도 머리 잘 말려주시고 빗질 많이 해주시고 트리트먼트나 에센스 필수로 해주시고 가끔 헤어팩 같은 것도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방치하는 정도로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반 그냥 기본 컬러보다 손상도가 조금 더 있는 상태에서 출발을 하니까 내가 드라이도 좀 열심히 하는 편이고 머리 스타일링을 좀 자유롭게 한다. 그럼 더더욱 머릿결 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거든요.
음. 네.
두피는 어떠세요?
어, 괜찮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은 괜찮아도 여기가 베개가 들어가는 뒷목 부분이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예민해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당장 가서 집에 주무실 때 여기가 베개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짧게는 2, 3일, 길게는 한 일주일까지 지켜보시고 그 이후에도 불편하면 방문하셔서 AS를 꼭 받아주시고요.
아, 네.
보통은 근데 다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아무렇지 않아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두피에 너무 바짝 붙여놔서 이게 눌리면서 불편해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공간이 조금 살짝 벌어지니까 그때는 괜찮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묶는 고무줄 실을 흰색 실로 들어갔어요. 묶이는 부분이 검정 색깔로 되어 있지 않고 흰색으로 표시되어 있거든요. 약간 이런 고무실로 쓰고 있어요. 가끔 위로도 묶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위로 묶었을 때 보이지 않게 해놓긴 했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자주 위로 포니테일로 묶으시는 분들은 꼭 이런 디자인들이 필요하거든요. 안 그러면 이 라인들에 따임이 그대로 비치기 때문에 굉장히 안 이뻐요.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지금 이 정도 머리 길이시면 몇 인치이신 거예요?
저는 24인치 붙였어요.
아, 아,
저는 머리 긴 거 좋아해가지고 이게 약간 신장에 따라서도 조금 길이 차이가 나요.
아,
아담하신 분이 20인치 붙이면은 진짜 세상 길고 좀 키 크신 분이 붙이면 딱 적당히 이쁠 길이거든요.
아,
그래서 나한테 어울리는 기장이 다 달라가지고 직접 대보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음,
오늘 사실 18인치 하시는데 짧다고 안 느껴지잖아요. 또 얘네가 지금 딱 이 정도 기장이고 좀 한 달, 두 달 지나면 또 쭉 내려와가지고 더 길어 보이잖아요.
더, 네.
그런 것까지 생각해서 붙여야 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또 너무 치렁치렁해 보일 수 있으니까 나한테.
음,
그러면 머리를 안 기르고 있는 건 아닌데 안 길러지는 거예요?
네. 근데 많이 기른 거예요. 많이 잘렸어서
아, 그런가? 아, 그럼 언제까지 탈색모 유지하실 거예요?
그냥 원래 올해까지만 하고 또 그만하자 이랬는데 그게 지금 2년째 하고 있어서.
아니, 아까워. 또 너무 이쁘단 말이야.
네.
뿌리 탈색 해놓으면 너무 이뻐.
맞아. 맞아요.
근데 진짜 탈색모 분들한테 붙임머리는 그냥 완전 필수적인 것 같아요. 그냥 거의.
아, 맞아요. 네.
솔직히 탈색해서 이 정도 붙이는 기장까지 이쁘게 기르는 사람 진짜 없잖아요.
그쵸. 다 감아서.
있어도 말이 안 돼. 그 사람 박수 받아야 돼.
<laughs>
아까는 좀 주황빛이랑 노랑빛이 많이 돌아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지금 딱 그 보색 해놓으니까 약간 그 쨍했던 노란색이 사라져가지고 다행이에요.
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우리 귀 한번 넘겨볼까요? 여기 귀 넘어갈 때 이쪽에도 팁이 보이지 않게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포니테일 할 때도 해당되는 사항이어서 포니테일을 높게 묶으셔도 막 이쪽이 비치거나 하진 않으실 거예요. 평소에 춤을 추시니까 머리나 이런 게 좀 스타일링이 너무 자유로워서 이런 데가 좀 신경 쓰이실 것 같더라고요. 특히 머리 귀 엄청 꼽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혹시 넘길 때 걸리거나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음.
탈색모는 아무래도 머리가 밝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조금 한정적이에요.
음.
일반 검정머리보다 더 위에까지 커버가 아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비치지 않는 구간까지만 붙여놨고 그래도 머리가 좀 볼륨이 확 죽거나 했을 때는 살짝씩 고무줄 같은 게 보일 수 있어요.
아,
근데 최대한 보이지 않게끔 해놨어요. 저희 이제 이쪽 뒤편만 하면은 끝나요. 붙임머리 진짜 빨리 끝나죠?
네.
<laughs> 이게 완전히 내 머리랑 가발이랑 컬러가 완벽하게 똑같진 않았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냅다 보색 샴푸를 입히면 조금 얼룩지는 경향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지금 보셨을 때 색깔이 괜찮다 하시면 보색 샴푸는 조금 미뤄두고 진짜 가끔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너무 자주 말고.
아,
진짜 색이 완벽히 좀 노래졌다 싶을 때.
나,
제가 해둔 보색도 좀 빠져서 가발이 좀 이렇게 노랗게 올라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만 한번 해주시고 너무 장시간 방치하진 마세요.
음, 네.
컬러가 너무 확 먹으면 오히려 내 머리랑 가발이랑 분리돼 보일 수도 있거든요.
아,
모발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손상도가 있게 나온 거니까 꼭 머리 다 바짝 말려주시고 그 후에 드라이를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안 그러면 좀 바스스 이렇게 탈 수 있어요.
음,
머리 너무 하얘 보이는데?
네.
너무 예쁜데요?
예뻐요.
완전 겨울 같아 머리가.
음.
너무 예쁘다. 또 이 맛에 진짜 탈색하죠. 맞아. 어떠세요?
아, 예뻐요.
<laughs> 다행이다. 근데 진짜 적은 양 들어간 거 치고 너무 잘 어울려서 그 숱이 일단 적다고 느껴지진 않거든요?
네. 네.
머리 한번 묶듯이 한번 잡아보실래요? 뒤에.
어, 네.
괜찮죠? 양 생각보다 괜찮죠?
딱 좋은 거.
맞아. 오늘 개수는 한 60개도 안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음.
정말 적은 양으로 연장한 거라서 지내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원래 원했던 디자인보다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라인들이 좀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층내듯이 디자인 커트 자르도록 할게요.
네. 네.
와, 얼굴 진짜 하얘 보인다.
그니까요.
전체적인 건 사실 좀 얄쌍해서 앞에만 층감을 조금 내면 이쁠 것 같거든요.
네.
따로 숱을 칠 필요는 아예 없을 것 같고요. 이미 이 상태만 봐도 너무 깔끔하게 잘 떨어져서 이제 여기서 드라이 해보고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제 머리를 붙이고 나면 내 머리랑 가발의 경계 부분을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이 드라이는 꼭 해주셔야 돼요. 내가 손질을 아무리 못한다라고 하셔도 이거는 꼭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일단 내 머리 먼저 겉에 안 붙인 구간을 잡고 고데기로 내 두상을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둥글려서 일자로 쭉 펴주시고요. 이때 고데기 온도가 이제 조절이 되는 애들을 쓰는 게 좋고 160에서 180 사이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 또 너무 낮은 온도로 여러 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고온으로 딱 한 번만 하시는 게 오히려 머리 손상은 덜 하거든요. 그리고 가발이랑 내 머리 한 번 더 잡고 끝까지 천천히 뜸들여서 펴주시면은 경계 부분은 깔끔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여기 밑에는 내가 웨이브를 넣든 C컬을 넣든 생머리를 피든 그때서부터 해주시면 돼요. 저희 오늘 드라이까지 다 끝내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네.
머리 어떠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요? 제가 앞쪽에 층을 이어서 내놨기 때문에 C컬보다 조금 더 약하게 넣으시면 이렇게 지금처럼 연출하실 수 있고, 만약에 이게 좀 질린다 싶으면 생머리로 쭉쭉 펴내면은 이제 slick cut 마냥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적은 양 들어갔다고는 사실 안 믿길 정도로 너무 지금 티가 안 나고 괜찮아서 진짜 너무 이뻐.
음.
오늘 탐푼젤 썰풀기로 이렇게 머리 받아보셨는데 그래도 고민이셨던 게 좀 사라졌죠?
어, 네.
길이인 것도 그렇고 끝에가 날리는 것도 좀 많이 사라졌고, 앞으로 리터치 계속 받아주시면서 계속 길러내면은 이 정도는 아니지만 길이는 그래도 기르실 수 있을 거고, 근데 탈색모가 사실 조금 너무 이쁘지만 머리가 하도 잘 끊기는 헤어 타입이어가지고 머리 관리해보면서 머리 열심히 길러봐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